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분명히 내가 논리적으로는 맞는데 이상하게 대화가 끝나고 나면 찝찝하고 상대방과의 관계는 오히려 더 멀어진 것 같은 느낌? 오늘은요, 바로 이 인간관계의 마찰을 성공이라는 황금으로 바꾸는 데일 카네기의 지혜가 담긴 단 하나의 기술, 성공의 연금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는 종종 논리라는 칼로 싸워서 이기기는 하는데 정작 관계라는 더 큰 전쟁에서는 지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하면 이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게 바로 모든 관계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요, 진짜 성공의 비결은 무슨 거창하고 복잡한 전략 같은 게 아니에요. 정말 놀랍도록 단순한 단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세상을 내 눈이 아니라 상대방의 눈으로 보는 것. 바로 이 근본적인 관점의 전환, 여기에 모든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보고 그 사람의 감정을 내 것처럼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 이걸 바로 관점 바꾸기라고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연금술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이 기술 하나만 제대로 익히면요, 진짜 거짓말처럼 인간관계에서 겪는 거의 모든 마찰을 황금으로 바꿔낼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연금술의 여정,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놀랍게도 다른 사람을 바꾸려는 노력에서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은 언제나 똑같아요. 바로 나 자신을 먼저 다스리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데일 카네기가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우리가 사람을 상대할 때 기억해야 할 게 있대요. 우리는 논리의 동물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존심으로 똘똘 뭉친 감정의 동물을 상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맞는 말, 논리적인 말을 해봤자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면 절대 설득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1단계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첫 번째 원칙이 바로 이겁니다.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근데 왜 비판이 소용이 없을까요? 뭐 단순히 상대방 기분 나쁘게 하니까? 아니요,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비판을 딱 듣는 순간 사람은요, 방어막부터 칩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해요. 결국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거죠. 오히려 상처만 남고요.
여기 아주 기가 막힌 사례가 하나 있어요. 안전모 이야기인데요. 자, 왼쪽을 보세요. 규칙이니까 안전모 쓰세요 라고 명령하는 방식. 결과는 어떨까요? 마지못해 쓰긴 쓰는데 감독관이 사라지면 바로 벗어버리겠죠. 반감이 생기니까요. 자, 근데 오른쪽 카네기 방식을 보세요.
혹시 안전모가 좀 불편하거나 사이즈가 잘 안 맞으세요? 라고 묻습니다. 어때요? 전자는 반감을 사지만 후자는 협력을 이끌어내요. 비판이 아니라 공감이 담긴 질문 하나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비판은 절대로 문제를 해결하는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없다는 것. 오히려 상대방 마음에 오래도록 남는 원망과 적개심만 만들어낼 뿐입니다. 정말 백해무익한 거죠.
자, 이렇게 비판하고 싶은 나의 충동을 다스리는 정화 단계를 거쳤다면 이제 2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인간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 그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를 찾아볼 차례입니다. 철학자 존 듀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욕구가 뭐냐? 바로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욕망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고, 아, 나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고 싶은 그 마음, 이 엄청난 갈망이 사실상 우리의 거의 모든 행동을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동기라는 거죠. 이걸 아주 잘 활용했던 사람이 있어요. 바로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의 오른팔이었던 찰스 슈왑인데요. 이 사람이 당시에 100만 달러가 넘는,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게 철강에 대한 지식 때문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그의 진짜 능력은 바로 직원들의 중요한 사람이 되고픈 욕망을 기가 막히게 채워주는 거였습니다. 진심으로 칭찬하고 인정해줌으로써 말이죠. 사람에게서 최고의 능력을 끌어내는 비밀을 완벽하게 꿰뚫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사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공식 딱 3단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일단 내가 뭘 원하는지는 잠시 잊으세요. 둘째, 그 대신 상대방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파악하는 데 집중하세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그 사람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슬쩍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절대 사람을 조종하는 게 아니에요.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거죠.
이걸 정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일화가 있어요. 사상가 에머슨이 송아지를 외양간으로 끌고 가려고 아들과 낑낑대고 있었는데 송아지가 버티는 거예요. 에머슨은 밀고 아들은 당기고, 근데 꿈쩍도 안 해요. 그때 집안일을 하던 하녀가 다가오더니 자기 손가락을 송아지 입에 쏙 넣어줬어요. 그러자 송아지가 마치 어미젖을 빨듯이 손가락을 빨면서 순순히 외양간으로 따라 들어갔다는 겁니다. 정말 기가 막히죠? 에머슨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생각했지만 하녀는 송아지가 원하는 걸 생각했던 거예요. 그 차이가 모든 걸 바꾼 거죠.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3단계 합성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자기 통제와 타인에 대한 이해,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쳐서 실제 관계 속에서 진정한 연결을 만들어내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기술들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여기에 바로 그 연금술의 구체적인 도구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만 짚어볼까요? 예를 들어, 잘 들어주는 사람 되기. 이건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이 신나서 자기 얘기를 막 하게 만들어서 스스로 아, 내가 지금 존중받고 있구나, 중요한 사람이구나 느끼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기술이죠. 또 그 아이디어가 상대방의 것이라고 느끼게 하라. 이건 내 아이디어를 관철시키려는 욕심을 버리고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해낸 것처럼 느끼게 해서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고도의 지혜입니다. 이런 기술 하나하나가 논쟁을 합의로 바꾸는 실질적인 방법들이 되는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이 모든 기술은요, 절대로 누군가를 속이거나 내 마음대로 조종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진짜 목표는 너도 좋고 나도 좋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해결책을 함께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해요.
자, 이렇게 1, 2, 3단계를 모두 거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금술의 최종 결과물은 뭘까요? 우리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마침내 손에 쥐게 될 그 눈부신 황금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이것입니다. 비판을 이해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공감으로 바꾸는 것. 여러분은 이제 평범한 인간관계라는 원재료를 가지고 영향력, 더 단단한 신뢰, 그리고 상호 존중이라는 진짜 황금을 만들어낸 연금술사가 된 겁니다.
데일 카네기 본인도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 당신이 딱 한 가지만 얻을 수 있다면 항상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하려는 습관, 바로 이것만 제대로 익혀도 당신 인생과 경력에 가장 튼튼한 초석이 될 거라고요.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따뜻한 관점을 가장 필요로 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직장 동료, 가족, 친구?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성공의 연금술은 다른 사람을 바꾸는 마법이 아닙니다. 세상을 보는 나의 관점을 바꾸는 가장 위대한 기술입니다.